아니 안 믿겠다보다는 이제 너무 막 그렇게 기대하지 않겠다. 아니 괜히 또 이렇게 막 들떠가지고 히히 버리들이 선물 주겠지? 기대해야지 이러고 있다가 아무것도 안 오면 <laughs> 막 이제 혼자 생각하는 거죠. 혼자 이제 택배가 중간에 이게 물류가 어디서 막혔나, 옥천 허브에 있나, 택배가 차가 막히나. 그리고 이제 막 에테님한테도 한번 이제 쓱 물어봐. 에테님 성격이면 살짝 눈치티콘. 아직은 없긴 한데 그 조금 기다리면은 아마 다 보내고 있는 중 아닐까요? <laughs> 그리고 이제 생일 한 일주일 지나고 나서 혹시 에테님 지금도 없을까요? 이러고 물어보면 <laughs> 에테님이 또 그런 거 마음 아픈 거 못 참으시거든요. 기프트 카드 하나 딱 보내면서 단밍 너무 기죽지 마요. 우리 다음 생일에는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에테님이 딱 그럴 스타일이거든요. 그리고 내년 선물이 이제 하나 와. 하나 왔는데 사실 이제 에테님이 마음이 아파서 버리인 척하고 하나 보낸 거야. 이거 완전 애니메이션이잖아. <laughs> 나 이거 보면서 앙앙앙앙 울고. 근데 에테님한테 막 그러는 거지. 에테님 저 올해는 선물 하나 받았어요. 단밍 축하해요 축하해. 그래 온다니까. 근데 알고 보니까 잘못 온 이름 하나. 에테. <laughs> 숙여놔지고 개슬프고. <laughs> 그럼 진짜 슬프겠다.